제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. 그 이사하면서 그 마이크 암이 있어요. 마이크 암이 있는데 마이크 암이 그 약간 부러졌다고 해야 되나? 좀 고장이 났었어요. 이게 예, 고장이 나가지고 아 조금만 더 버티다가 뭐 좀 새로운 걸로 사던가 해야겠다 이러면서 제가 버티고 있었거든요. 근데 나도 몰랐는데 여러분들이 올려주는 클립이나 아니면은 노래할 때, 특히 노래할 때 보니까 이게 그 마이크 암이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자꾸 facial이 끊기더라고요. 자꾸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멈추더라고. 막, 막, 아, 에, 어, 에, 이, 막, 막 이렇게 계속 멈추더라고요. 예. <laughs> 이게, 이게 멈추더라고. 그 가까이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그 암 때문에 계속 가려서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마이크 암을 새로 사서 이제는 노래할 때도 안 가립니다. 예, 노래할 때도 안 가리고 나는 자유롭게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아, 나, 나, 노, 노, 나, 나, 노, 나, 네, 예, 예, 오, 예, 야, 오, 아, 이러면서 얘기해도 안 끊깁니다.
십일.
루이 형님 또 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꼭 감사합니다. 어, 그래서 암을 새로 사서 기분이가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아주 good이에요. Good, good, good. 좋아, 좋아. 너무 좋습니다.